안녕하세요. 친구 매력 경제적 부자가 되고 싶은 쓰리치 언니입니다. 오늘은 부자의 습관들을 좀 짜집기 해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여기저기 부자들의 습관들을 한번 따라해 보았으니 재밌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아무리 바빠도 끼니를 거르지 않는 습관입니다. 웬만하면 점심을 푸짐하게 먹으려고 합니다. 식사 후 파트너와 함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부자들은 배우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 역시도 매일매일 배우고 있습니다. 서로의 성장을 도울 수 있는 팀이 있다는 건 분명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 또 저희는 함께 모여서 서로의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목표를 함께 공유하고 이번 달에 해야 할 일들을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자리에 좋은 장소에서 좋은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입니다. 작은 것부터 감사하는 습관은 모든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습관이었습니다. 저 역시도 매일매일 감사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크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항상 곁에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혼자 하는 일은 편리하긴 하지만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더 멀리 가고 더 큰 성공을 원한다면 결국 사람을 섬겨야 되고 사람과 함께 일을 해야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에서 봐도 인간은 처음에는 의존적인 존재로 태어났다가 점점 독립적인 존재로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 결국 마지막 단계는 상호 의존성으로 나아가더라고요. 저희는 혼자 하는 일에 익숙하지만 결국 성장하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서로가 의존하는 상호 의존적인 단계까지 진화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공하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함께하는 미팅을 게을리하지 않고 참석하였다고 합니다. 미팅이 끝나고 조용해서 아들 방으로 가보니 아들은 이미 잠들어 있었습니다. 아, 요즘 땀띠 때문에 조금 고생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자고 있지만 로션을 듬뿍듬뿍 발라주었습니다. 빨리 나아라. 저녁을 너무 간단하게 먹어서 그런지 배가 고프더라고요.
영어 선생님 연락 안 연,
그래서 아침에 끓여놓은 누룽지로 딸이랑 갑자기
아, 네, 네, 네. 아, 지금 영어 얘기 듣고 있었구나.
칭찬인데 안 들었어?
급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칭찬이지.
잘하고 있다는 거야.
딸과의 대화 잠깐 들어보실게요.
그냥 내가 예전보다는 성실히 하고 있지. 얼마나 내가 성실하고 있는 줄 알아?
아니, 실력이 늘었다는데?
당연하지.
안 듣고 싶다며.
아니, 내가, 내가 그렇게 쓰고 듣고, 듣고, 듣고 썼는데 어떻게, 아니, 쓰고 듣고 썼는데 뭔 말이야. 쓰고 듣고, 아니,
쓰고 듣고 써도 안 는데. 근데 너는 늘었대.
너무 꼴통이라서 그래.
응?
너무 꼴통이라서 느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음.
아니야.
그래도 열심히 하잖아.
응. 뭔가 제자리에 멈춰있는 기분이긴 한데.
아니, 엄청 많이 늘었다던데.
그럼 다행이고.
영어책 한번 들고 가서 읽어봐봐. 저거 애기, 애기 영어책은 읽을 수, 읽을 수 있는 거 아이가?
어디가? 응. 나 방에서 읽어.
너무요. 음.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이게 뭔데?
이거 읽어야 돼. Family.
아니, 이게 이 권이야?
아, 이거. Family. 이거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
Similar.
Similar가 뭐야?
유사하다, 비슷하다, 뭐 그런 뜻 같은데.
Similar. Eyes.
음,
Nose. Brother. 입이 뭐지?
그래.
Lip. This is my family. I look like them.
음,
My mom and I have
similar.
similar eyes. My dad and I have similar nose. My brother and I have sim- similar lip. Who? Who야 what이야? Who잖아.
음,
Who do you look like?
Good job.
그렇지. 역시 내가 짱이야.
음,
하면 하는데.
잘하네. 오, 유수민 지금 초등 일, 이 학년 거 읽고 있네.
조용히 해.
저게 뭐가 중요하노? 결국 사는 게 중요하지.
나는 나, 내 마음대로만, 나, 나는 나 만족해. 나 괜찮아. 나는 내 감정을 다스릴 수 있어, 이제. 내가, 내가 휘둘리는 게 아니고, 내가 다스릴 수 있어.
그래, 명상을 해야 돼.
나 예전에 명상하다 잠들었는데.
음.
이렇게 바쁜 와중에 딸이랑 누룽지를 먹으면서 이런저런 대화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어, 우리 딸도 이제 자러 방에 들어갔고요. 저는 마지막으로 스트레칭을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운동할 시간을 따로 빼는 게 쉽지 않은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간단히 스트레칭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 사실 저는 자전거를 집에서 타는 게 주 목적이긴 하지만 오늘같이 일정이 많은 날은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스쿼트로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체력이 안 되니까는 모든 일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부자들의 습관인 운동하기를 생활화하려고 매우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와의 싸움에서 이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 어떤 강의에서 봤는데 근육 일 킬로그램가 천오백만 원의 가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듣고 계시는 많은 분들도 저와 함께 간단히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건강해야 돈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쓰리치 언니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도 부자 되는 습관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